우리 핫샷이 가장 팀워크가 잘 맞을 땐 언젠가요?
밥 먹을 때?
네.
밥 먹을 때 가장
때.
밥 먹을 때.
어, 뭐 젓가락 착착 놔두고 물 따라주고 막 메뉴 빨리 시키고 빨리 먹고 빨리 나가고.
어. 그런 빨리 먹고.
그렇구나. 저는 다르게 생각합니다.
어, 언제가 제일 그래요?
저는 핫플들 생각할 때 팀워크가 제일 잘 맞지 않나.
네,
또 당했다.
형,
당연히 그렇게 생각했죠?
당하는 거죠. 네.
뭐, 이걸 왜 여기서 밥 내기가 왜 나와? 그러니까. 난 이해할 수가 없어. 왜 밥 내기가 나오지 여기서?
자, 이번에 핫샷이 팀워크를 가장 많이 발휘해야 할 미션입니다. 핫샷 nice shot입니다.
와, 핫샷 nice shot.
나는 현금을 좋아한다. 누구예요?
준혁이가 나가는 준혁이가 현금 부자.
그럼 준혁이가 현금을 네, 네, 현금 좋아하고 케미가 제일 잘 맞는 팀.
어, 원래 호정이랑 둘이 잘 맞아.
어, 산이랑 호정이랑 이제 막내라서.
아, 잘 맞고.
네.
세 번째는 아, 중심을 잘 잡는다.
저 중심 잘
어, 중심을 잘 잡는다. 그리고 마지막은 노태현이 함께하겠습니다. <laughs> 마지막은 노태현이 함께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 현금을 좋아하는 준혁이는요.
네.
여기 있는 장갑을 끼고 돈을 저금통에 넣으면 돼요. 그 다음 순서인 바로 케미가 있었죠. 고구마를 들어요.
아, 설마.
이걸로 배드민턴을 하나, 둘, 셋 왔다 갔다 하면 돼요. 가장 중심을 잘 잡는.
네.
누가 저 안경을 쓰고 스트라이크를 치면 됩니다.
아, 이거를.
아. 태현이는 어딨죠? 휴지를 불어서 골대 안에 넣으면 됩니다.
예? 이렇게요?
네.
그냥 불가능하다고 보자, 이거는.
후, 아니 아니요. 자, 핫샷, nice shot.
여기까지
도전 구십구 초입니다. 갑니다. 준비! 시작하겠습니다.
손은 눈보다 빨라.
어, 자, 잘하는데?
좋아.
잘하는데?
그거야, 그거야.
그거야, 그거야, 그거야.
그거야. 어, 좋아요.
그거야, 그거야.
그걸, 그거를 왜 거기 따로 놨을까?
더 빠른데? 오! 더 빠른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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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자, 가자.
더 빠른데?
가자.
자, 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형, 집중력, 집중력.
가자! 가자! 자, 가자, 가자! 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둘! 셋! 아, 됐어! 셋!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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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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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밀어, 밀어. 치킨, 그대로 치킨.
아!
아니야, 아니야.
됐어.
아니야. 좀 더 오른쪽. 좀 더 오른쪽. 안돼, 안돼, 안돼. 여기 시간 뺏기면 안 돼.
됐어. 됐어. 됐어.
아, 아니야, 아니야.
자, 자, 자.
밑에 있는 선을 따라서.
선을 따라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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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이거 가까이 가운데 가서, 가운데 가서, 가운데 가서, 가운데 가서. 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형, 형, 우리가 넣어줄게, 넣어줄게.
들어가면 돼. 들어가면 돼. 그냥 들어가면 돼. 그냥 들어가면 돼.
됐다, 됐다, 됐다.
아! 할 수 있어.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침착하게.
할 수 있어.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시간 많아.
됐다, 됐다, 지금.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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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할 것 같습니다.
네. 우리가 너무 빨랐어. 앞으로 할 수 있어. 맞아.
일 분 이십오 초 팔십오 초 성공입니다. 이야! 여기서 이제 하나만 더 고르면 돼요. 네? 하나만 더 고르면. 팩트인스타 중에 한 글자를 고르면요. 정말인데 정말이에요. 네. 하나에는 정말 그냥 카드가 있고요. 하나에는 그 카드로 메뉴를 시킬 수가 있어요.
좀 심했다. 팩, 아니, 팩, 팩.
영어를 맞췄는데.
근데 보통 다 팩 생각하잖아.
어? 입만 영어야.
어?
되게 좋아하시잖아.
어?
봐봐, 안 돼. 팩이야, 팩.
입만 영어야.
있는 걸 말씀드릴게요. 카드, 메뉴 시키는 거. 근데 메뉴는 정해져 있습니다. 벌칙, 꽝, 좋은 추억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어요.
잠시만요. 근데 벌칙이랑 꽝은 무슨 차이죠?
<laughs> 아, 뭔가 있어요. 뭔가 있어요.
아니, 형, 근데 벌칙이랑 꽝이 무슨 차이야?
벌칙, 꽝, 좋은 추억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잘 골라줘야 돼요. 자, 골라주시죠.
아무것도 안 써있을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팩! 팩! 팩!
팩!
팩으로 갑시다.
팩은 축하합니다. 좋은 추억이었습니다. 자, 준비됐나요?
네.
어디서부터야? 품, 품에?
자, 음악 주시죠. 와우! 자, 여기까지! 아, 이야.
아, 이거 못하겠다.